흙에 섞여 있는 금인 사금을 캐는 과정을 보여주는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사실 사금을 캐는 과정은 아주 조그만한 금가루라도 불려도 좋을 만큼 작은 조각을 구하기 위해 많은 흙을 퍼서 올리고 그 위에 그보다 더 많은 양의 물을 붓고 걸러내는 과정을 반복하는 아주 많은 수고를 감당해야 하는 일임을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큐멘터리를 보며 이렇게 복잡하고 많은 시간과 수고를 요구하는 이 작업을 많은 사람들이 이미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것을 직업으로 여기며 전문적으로 일하는 사람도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다큐멘터리를 보기 전 금을 캔다고 하면 땅이나 동굴에 가서 곡괭이나 굴착기로 큰 금덩이를 캐내는 줄 알았지만 이렇게 아주 조그만한 금을 얻기 위해서 이러한 수고를 하는 것을 보고 아주 놀랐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이렇게 복잡하고도 많은 수고가 요구되는 일을 하는 것일까요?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이 사람들이 가지는 이 조그만한 금 조각, 아니 금가루 같은 이 조각이 그들의 수고보다 더 큰 가치를 주기 때문입니다. 조금 어려운 말로 이들의 수고가 수지타산이 맞기 때문에 이러한 이들은 이러한 수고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오늘 잠언 말씀의 기자는 이 잠언을, 잠언을 읽는 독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잘 간직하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세상의 다른 메시지와 또 다른 규칙과 가치관으로부터 그들의 마음을 잘 지켜 그들의 그것을 세상 속에서 살아가며 간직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서 이미 들은 말씀과 계명을 간직하는 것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절 말씀을 보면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고 사 절 말씀에 보면 은을 구하는 것 같이 적극적으로 세상 속에서 그것을 구하라고 말씀하시고 값비싼 보물을 찾는 것 같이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찾으며 그것을 발견하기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그 경외함을 깨닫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게 되기 때문이라고 오늘 잠언 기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 말씀에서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을, 찾는 자에게 찾을 것을, 그리고 두드리는 자에게 그 문이 열릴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께서는 좋은 아버지 되시며 그 자녀가 그 백성들이 좋은 것을 구할 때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찾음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 가치 있는 것이라고 잠언 기자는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아는 이에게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복과 은사를 하나님을 찾는 그 사람들에게 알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첫 번째 복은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살핌과 보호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이 보지 못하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지혜와 그를 보호하시는 방패를 하나님을 아는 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실 지혜를 통해 볼 수 있게 된 것이기 때문이라고 오늘 잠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는 어리석은 자가 보지 못하는 공의와 정직을 행하는 자에게 예비하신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하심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보호하심과 예비하심을 통해 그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에 좋은 길처럼 보이고 쉽게 성공을 거둘 수 있게 보이나 그 끝은 실패와 파멸로 이끄는 유혹으로부터 하나님을 아는 사람만이 그것을 벗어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명철을 가지기에 그 바른 것과 틀린 것을 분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이제 악인들의 자극적이고 단편적인 즐거움의 유혹을 넘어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공의와 정의를 걸을 때 얻는 즐거움을 알므로써 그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보지 않는 곳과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 시간 속에서 정직을 행하는 이유는 어리석은 자는 그를 미련하다고 말하며 비웃을지 모르나 그는 그 정직을 행하는 그 시간 가운데 세상에 보는 눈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보고 계시며 그 정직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자임을 알고 있기에 세상에 보는 눈의 유무와 상관없이 그의 삶 속에서 항상 정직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밭에 감추어진 보화와 같아 이를 발견한 사람은 이를 발견한 후에 자기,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 사람은 그 길이 어떨 때는 수고스럽고 눈앞에 드러나는 지름길을 거절해야 하는 수고스러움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이러한 수고스러움과 단편적인 불편함이 결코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과 보호하심보다 못함을 분명하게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일상도 이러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야 하며 내가 누릴 수 있는 권리와 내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을 포기해야 합니까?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기 위해 더 많은 희생과 더 엄격한 정직과 손해를 감당해야 하는 경우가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 성도들에게 그들이 걷는 길이 좁은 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길을 감당해야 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비하신 우리를 결국에는 생명으로 이끄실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는 악한 자들이 길은 악한 자들의 길은 정직함을 저버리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악을 행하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세상 속에서 이러한 이들의 길을 따르기를 강요받고 또 세상 속에서 살아가며 악한 자의 길이 더 나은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유혹 속에 노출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길에서 단호하게 그 길을 따르기를 거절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지금 보기에 넓은 길처럼 보이나 우리를 결국에는 패망으로 인도할 멸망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을 간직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를 적극적으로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정직을, 하나님의 길을 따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과 생명의 길을 찾기 원하는 마음과 능력을 우리가 가질 수 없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과 임재하심을 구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일상 속에 가질 수 있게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정직을 찾으며 하나님의 길을 사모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